안녕하세요 여러분, 민코치입니다. 아, 제가 오늘은 평소랑 다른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해요. 제가 오늘 할 일은 워낙 많은 분들이 요새 이제 줌 프로그램을 가지고 회의를 많이 하시잖아요. 그래서 저도 실제로 코칭을 하거나 아니면 다른 분들하고 웹 세미나를 하거나 할 때 항상 그 줌이란 프로그램을 활용하는데요. 그때 이제 사실 내 뒷 배경이 어떤 색깔이냐에 따라서 사람들이 좀 신경이 많이 쓰입니다. 왜냐하면 뒤가 깨끗하지 못하거나 아니면 지저, 너무 지저분하게 널려져 있으면 사람들한테 자기 이미지가 좀 안 좋게 보이잖아요. 그래서 제가 그런 것에 대해서 방지를 하려고 제가 사용하는 방법을 말씀드리는데요. 아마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제가 그 너무 많은 분에게 질문을 받다 보니까 이렇게 딱 영상을 만들어서 알려드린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보여드리려고 해요. 그거는 그 줌 기능 중에 버추얼 백그라운드, 즉 가상 배경의 기능입니다. 그럼 지금부터 제가 설명을 하나씩 드릴게요. 자, 지금 화면을 보시면 이쪽에 새 회의를 만들고는 요 화면이 그 줌 어플리케이션을 실행하면 나오는 화면이거든요. 이때 화면에 대해서 설정 버튼을 누르시면 요 항목 중에 가상 배경이라고 하는 항목이 나옵니다. 영어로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버추얼 백그라운드라고 나오겠죠. 그때 여기서 원하는 화면을 선택을 하셔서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배경으로 바꾸면 그 사람만 나오고 그 뒷 배경이 사라집니다. 그래서 사실 이런 거를 하면 이렇게 제 몸의 일부도 너무 색깔이 뒷 배경이랑 같으면 사라지는 경우도 있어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뒷 배경이 하얀 쪽이라고 하면 좀 검은색으로 하면 확연히 구분이 가고, 저는 지금 녹색 천을 어차피 쓰고 있는 편이어서 사용을 하다 보니까 약간 얼굴 주변에 녹색 그 화면이 나타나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회의, 회의를 들어가면 자기가 원하는 그 화면으로 이제 뒷 배경이 바뀌는데요. 그걸 제가 간략하게 회의를 실제 열어서 보여드리자면, 이렇게 회의를 오픈하면 제 뒤가 이렇게 배경 자체가 지금 샌프란시스코의 금문교로 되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형태로 나타나고요. 만약에 여기서 이거를 자기가 또 다시 바꾸고 싶다라고 하면 아까 그 화면을 다시 가셔서 여기서 가상 배경의 배경을 원하는 걸로 바꾸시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바꾸고 나서 다시 회의로 돌아오면 그 회의가 이렇게 제가 앞에 나타나고 뒷 배경은 제가 원한 그림으로 바뀌거든요. 그래서 요 가상 배경 기능을 꼭 잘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